누누이 강조하지만 돈 쓰면 돈 쓴 티가 나야 돼. 아니 왜 화캉스를 무시하는 거야? 나는 조명은 많이 안 하는 걸 더 추천을.
이직하겠습니다.
더 갈 데가 없어. 애가 애가 문을 두들겨. <laughs> 아빠 나와.
그거예요.
화장실은 호텔이지.
사실상 화장
호텔보다 더 이뻐야지. 네, 안녕하세요. 온더디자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게 됐는데, 촬영하게 된 계기가 사실은 저희 사무실에 결혼하는 직원분이 계세요. 이주임님, 결혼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결혼을 하시는군요.
예, 제 유튜브 거리가 되었군요.
드디어. 화려섰어 주셔서 감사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사무실 직원 결혼하는데 인테리어 어떻게 막 그런 얘기를 나눴잖아요.
말이 많았죠.
그렇죠.
많이 많죠.
저는 하기도 전부터 은 샀냐부터 시작해서 혼수를 한 200만 번 정도 들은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어떤 아파트를 어떻게 구매를 하, 하셨어요?
이미 보셨다시피 이제 의왕에 있는 31년 된 아파트고요. 29평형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예산인데.
예산 예산은 예산 다 끌어모아서 한 5천?
예산 어느, 어느 정도 잡았나요? 5천?
좀 두렵네요.
아,
예산 얘기할 때.
5천.
아 이게 고, 고객들 이런 느낌이겠구나.
맞아, 맞아.
5천, 뭐 시스템 에어컨 안 하겠죠?
아 시스템 해야죠.
어, 시스템 에어컨 넣고 5천이요?
5천 네.
어, 아,
그래도 확장은 돼 있습니다.
적은 돈이 아니에요. 4천만 원, 5천만 원 정말 적은 돈이 아닌데 아 인테리어 요즘에 인건비라든지 자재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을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저는 좀 소장님 말씀처럼 돈 쓴 티가 났으면 좋겠다.
음. 그럼 누누이 강조하지만 돈 쓰면 돈 쓴 티가 나야 돼.
그래서 설, 이제 도면을 좀 가지고 왔는데 음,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음.
two bay 구조고 확장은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원하는 거는 29평이지만 50평 같은
야 그냥 그만하자.
다시 팔고 다시 50% 사요.
아, 8 50평 같은 29평
음.
음.
그냥 진짜 우리 대표님 얘기처럼 집 팔고 더 내려가는 건 어때요?
느낌을
밑으로, <laughs> 밑으로.
이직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저는 좀 넓은 느낌이 났으면 좋겠거든요.
음,
근데 여기 보시면은 구조 자체가 딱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되게 작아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한번 보자고요. 제일 하고 싶은 게 어떤 거예요?
아, 일단은 원래는 제가 디아망을 어, 벌써 막 반응이 별로 좋지 않은 디아망을 이제 전체를 돌리려고 했는데 요즘 시공하신 거 보니까
아, 아. 디아나.
더 이뻐?
디아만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 10분 중에 한 7, 8분은 디암을 하고 싶다고 얘기들을 하세요. 공용부를 저희는 필름으로 좀 많이 해드리고 있죠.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일단 좀 더 깔끔하고 또 이제 목공 작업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전체 구축은 오래되다 보니까 벽이 휘고 뭐 천장이 처지기도 하고 틀어진 부분들이 많아 해서 공용부를 필름으로 이제 목공 작업을 해드리는데 공용부 목공도 이제 조금 더 추가해서 물론 <laughs> 조금 더 추가해서
음. 어, 조금 더.
얼마 얼마나 추가해요? 이 정도면?
한 150만 원 정도 추가될 것 같아요.
150?
대신 방을 이제 개나리 일반 실크 벽지로 좀 저렴하게 들어가고
음, 음.
사실 음, 실크 벽지들이 여러 종류가 근데 사실 시공하면 잘 몰라.
이제 뺄 수 있는 부분 좀 빼면 되죠. 음,
어, 그건 그렇더라고요.
네.
영상 보니까.
어 이게 이게 루아스지 이게 베스트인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 공용부에 힘을 좀 주고 방들은 좀 그냥 일반 실크
음,
음, 음, 음,
벽지 무난한 걸로 하셔도 방에는 또 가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음, 음.
음, 음, 음.
들어가도 좀 괜찮지 않나.
못 봤으면.
이렇게 추가되는 거지.
그래서 공용 필름은 꼭 했으면 좋겠.
아니?
공용부 필름 가고 이제 줄일 수 있는 부분 줄여야 되는데 예를 들면 화장실 이제 타일도 보통 요즘 600, 600 타일을 이제 인스타에서 많이 보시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300, 600 타일로 해도 괜찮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사실 우리나라 그 30, 20평대, 30평대 보시면 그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벽면에 여기 뭐 또 장 들어가고 양변기, 세면기 들어가면 실제로 타일이 보이는 벽면이 거의 맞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굳이 600, 600 타일 비싼 타일 할 필요가 없다.
아,
비용을 충분히 이제 공용부 필름을 할 수가 있어요.
저 600, 600 하고 싶은데. <laughs> 아, 600, 600 하면 많이 많이 차이 나요?
한 100만 원 정도 차이 나죠.
100만 원 정도. 아니, 뭐, 아, 600, 600.
600, 600 타일이 많이 하는 게 뭐 매지선 얘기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이제 큰 타일이 들어가야지 입체감 좀.
아, 그죠. 약간
근데 타일은 사실 면과 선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 근데 우리 아시잖아.
음,
우리 <laughs> 우리 협력업체 대표님들 타일 면과 선을 얼마나 잘 맞추는지. 그래서 300, 600 타일을 해도 시공이 잘 되면은 충분히 깔끔하고 이쁘다.
600, 600으로 하고 싶다고 했는데 화장실 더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이런 말 하면 좀 혼날 것 같기도 한데
호텔로 만들고 싶지?
어떻게 아셨어요, 진짜? <laughs> 그거예요.
화장실은 호텔이지.
그러니까 사실상 화장 남자의 화장실은 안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호텔보다 더 이뻐야지. 맞아.
그래서 되게 힘을 줘서 꾸미고 싶다. 만약에 비용이 좀 안 되더라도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굳이? <laughs> 왜? 왜요?
왜, 왜, 왜?
아내가
아니, 남자들 그렇게 화캉스, 화캉스 하더니 딱 또 이주임이 딱 그랬네, 지금 화캉스.
그건 다 이해가
아니 뭐 나는 지금 아니 이게 이해를 못 하겠어. 아니 왜 화캉스를 무시하는 거야? <laughs> 이해를 왜 못 하는 거야 여자분들이?
아니, 왜 화장실 들어가면 안 나와, 안 나오냐고, 왜.
아니야 화장실 가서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지. 우리가 24시간 있나?
그렇죠.
그, 게- 결혼하실 여자분이랑 이야기 되신 거죠? 예비 신부분이랑.
아니야 이야기하지 마. <laughs> 고급 라인으로 맞춰서 어, 화캉스를 아니 그래도 화캉스는 해야지.
아니, 예산이 5천이잖아.
나는 화장실은 꼭 호텔 화장실로 만들고 싶다. 이 화캉, 화캉스를 위해서 꼭 만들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고, 고객님들이 참 많은데 여러분 로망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유
꼭 동의 받으세요.
이거는 어, 떻게 보면 생존권 보장과도 같은 말이지.
그 정도인가?
아니, 좀.
투자를 좀 해줘야 한다.
그럼 투자 꼭 해드려라.
또 애 생기면 또 그런 얘기를
더, 더 갈 데가 없어. 애가, 애가 문을 두들겨. <laughs> 아빠 나와. 자, 다음.
큰 거.
꼭 하고 싶은 거 바닥을 벌써 제 눈을 막 피하시는데 바닥을 이렇게 좀 진짜 좀 대리석
대리석 깔고 싶어 봐.
약간 그런 느낌. 제 양심이 있어서 그래도 대리석을 깔겠다는 말은 안 하는 거예요.
야근에 퇴근에 휴일 없이 열심히 달리면 돼.
아, 약간 그 대리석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
맞아. 우리가 요즘에 그래서 많이 시공하잖아요.
응,
구정마루하고 동화마루 이런 마루들을 많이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가성비 있게 그런 마루를 쓴다면은 구정마루 마블러스 시리즈라든지 어, 동화마루 나투스진 시리즈 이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비용 생각하면 동화마루 쪽 이쪽을 드리.
응, 응. 나투스진. 동화마루 나투스진이 거의 강마루에서 저 7, 80%를 거의 다 많이 쓰, 쓰고 있고 AS도 많이 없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그걸로 가죠.
빨리 넘어가자. 할 거 많으니까 일단 동화마루.
그걸로.
동화마루 아 뭔가 넘어가는 느낌인데.
자, 그리고 우리가 조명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
근데 진짜 고민이 많아요. 조명 고민이 많은데 어떻게 사실 이게 전문적인 걸 잘 모르다 보니까
음,
음.
그냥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죠.
나는 조명은 많이 안 하는 걸 좀 추천을 해. 조명을 이렇게 요즘에 다운라이트 시공 많이 하잖아.
네.
다운라이트를 많이 안 달아드리는 걸 좀 추천을 하지.
음.
몇 개 안 달았으면 좋겠다.
아 엄마 오면 혼날 것 같은데. <laughs> 집이 뭐가 이렇게 어두워.
이제 메인 조명 조도를 맞출 수 있는 메인 조명을 하나 설치를 하고
음.
음,
뭐 이제 곳곳에 downlight를 스위치를 회로를 분리해서 이제 필요한 부분만 켤 수 있게 우린 이렇게
음, 음,
음.
많이 나눠드리는데
아니 저는 조명이 좀 딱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약간 그 아니 저희 성원
음
음. 아, 라인
좋은 건 또 봐가지고
그 세상에
비상금 있어요? 비상금.
아, 비싸.
그래서 딱 그 음,
이 집에서는 제일 중요한 공간 중에 하나가 주방일 것이야. 길고 좁은 구조라서 이곳에다가 좀 길게 마그네틱 조명이나 라인 조명을 넣어주면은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날 수 있지.
음,
문을 열면서부터 사람은 이제 이 집을 본단 말이야. 그랬을 때 문을 열었을 때 와우 포인트, 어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딱 있어야지 이 집에 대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이곳에 조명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주방 쪽으로 길게 하고 싶다라는 아이디어는 되게 좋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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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걸 이제 포인트 조명으로 잡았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이제 간접으로 조금씩
네 거의
음, 음.
조금씩 은은하게 깔아주는 조명과 나는 스탠드 조명, 스탠드 조명을 좀 많이 추천.
음, 음.
뭐
근데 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괜찮아요.
어, 진짜 진짜 이뻐요.
그쵸?
진짜 이뻐. 그리고 이제 실링팬은 우리가 추천해서 이제 넣긴 했는데 정말 여기 강추드리는 게 여기가 지금 two bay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창이 작아요. 주방 창이.
음 맞아요.
여긴 크잖아요. 그래서 맞바람이 잘 안 치는 구조예요.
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를 위해서 꼭 그 실링팬은 추천하긴 했어요.
만족도가 되게 높으시더라고.
음, 음.
아 그래요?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디자인적으로도 그렇지만.
음, 네.
그래서 나는 우리는 실링팬을 좀 많이 추천드리지.
음,
자 이제 대- 이야기 해봤으니까 좀 견적 뽑아볼까요 이제?
네. 그구나.
오, 딱 5천만 원 나왔어요.
얼마 나와요? 딱 5천만 원 나와요?
딱 5천만 원 나와요. 음.
거짓말하지 마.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
한 철거는 보통 이제 이 정도 평수는 다섯 여섯 명 들어와서 작업하고 그 비용이 이제 철거 비용이랑 폐기물 중간 빼는 비용이 한 350 정도 들어갔고요.
음,
그리고 설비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 여기 다 타일까지 뜯어내고 방수하는 비용 한 거기다가 여기 젠다이 조적 쌓는 것까지 한 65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전기 조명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제 일자로 네, 포인트 조명, 라인 조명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운라이트 시공해서 한 400만 원 정도 들어갔고 목공 같은 경우는 이제 공용부분 전체 MDF 마감으로 현관부터 쭉 이어지는 걸로 한 이제 650 정도 들어가고요.
네. 포인트. 어, 음,
그리고 바닥은 이제 전체 강마루 시공했을 때 한 380 정도 들어가고요.
타일은 화장실 600, 600 타일, 거실은 안방은 벽은 300, 600, 바닥 300, 300, 현관 600, 600, 베란다 바닥 타일 해서 한 500만 원 정도 나왔고요.
음.
도기 수전 이제 어, 도기도 한 450 정도. 시트지 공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400 정도 나왔고요. 도장은 이제 60만 원 정도 나왔고요. 도배는 한 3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가구 같은 경우는 540 정도 나왔고요. 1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공과 잡힌 저기 저희가 입주민 동의서 받고 엘리베이터 보양하고 이런 비용 45만 원. 여기 이제 저희 기업 이윤 10% 더해지면
오,
계약서 쓰자.
오늘 직원이 결혼한다 그래서 인테리어에 관련된 얘기를 유튜브에 담아봤는데 보통 저희가 이제 상담하시는 고객들이 신혼부부가 굉장히 많으세요.
어, 진짜 많죠.
네, 그래서 그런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고 항상 부분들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영상을 좀 담아봤어요. 한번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화장실은 꼭 하세요.
사실.